오늘은 sui 기반의 walrus 무료 airdrop 작업 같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sui는 얼마 전에 최고가를 갱신하기도 했고 앞으로 생태계 확장이 기대되는 체인이기도 하니까 영상 보시고 미리 참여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Walrus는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형 storage 네트워크 플랫폼인데요. sui 커뮤니티 공식 채널에서도 이렇게 직접 언급을 하고 있고 testnet 참여를 통해서 월 토큰을 파밍해 줄 수 있습니다. 먼저 sui 지갑이 없으신 분들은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지갑을 생성해 줍니다. 지갑 우측 상단의 설정을 클릭해 보시면 네트워크를 바꾸실 수 있는데요. 여기에서 네트워크를 testnet으로 변경해 줍니다. 지갑 주소 복사해 주시고요. 이제 수도꼭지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복사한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하고 테스트 토큰을 받아줍니다. 이 방법으로 토큰이 안 받아지시는 분들은 디스코드에 접속을 하셔서 testnet 수도꼭지 탭에서 느낌표 faucet을 입력하시고 뒤에 지갑 주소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테스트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walrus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지갑 연결을 해줍니다. 우측 상단에 Get 월을 클릭해 주시고요. 앞에서 지급받았던 테스트 sui 토큰을 월 토큰으로 swap해줍니다. Testnet이다 보니 오류가 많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. 이제 staking을 클릭하셔서 앞서 swap했던 월 토큰을 staking 해줍니다. 다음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mint를 클릭하시고 NFT 발행을 해줍니다. 이렇게 minting이 완료됐고요. 다시 다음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이미지를 업로드 해줍니다. Swap이나 이미지 업로드의 경우 에러가 많은 편이니까 안되는 분들은 텀 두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최근 sui 퍼포먼스가 좋아서 sui 기반 플랫폼들도 토큰 상장을 하면 괜찮은 폼을 보여줄 수 있고 무료로 파밍할 수 있으니까 미리 참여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